화이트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MSI FHD IPS 120Hz 모니터 White Edition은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얇은 베젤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더합니다. 120Hz의 주사율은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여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 설치가 간편해 원터치로 조립할 수 있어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화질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하며 특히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단순한 사무용을 넘어 게임과 다양한 멀티미디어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